십 점 만점에 십 점. 이 노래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우연히 친한 언니를 통해 가수그룹 투피엠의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노래의 비트는 신나지만 계속 듣다 보니 과연 나는 몇 점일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외모에는 자신 없지만 그래도 성격만큼은 십 점 만점에 십 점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한 사건을 통해 실제로 제 점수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존심도 세고 주장도 강해서 어디서든지 리드를 잘 하는 편입니다. 초등학교 때까지는 친구들이 저를 잘 따라주고 좋아해줘서 저는 제 성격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중학교에 오고 나서는 이상하게도 친구들과 싸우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저에게는 어릴 때부터 친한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는 제가 무엇이든지 주장할 때마다 잘 들어주고 따라줬습니다. 저는 특별한 색깔이 없는 그 친구보다 제가 훨씬 더 잘하는 게 많다고 생각해서 그 친구의 의견을 쉽게 무시하곤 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 친구는 저를 먼저 생각해주고 잘 챙겨준 것이었는데 저는 제 마음대로 행동했습니다. 어느 날은 그 친구와 친구 집에서 잠을 같이 자기로 하고 그 친구 집에 놀러 갔, 놀러 갔습니다. 그런데 놀다 보니 집에 가고 싶어져서 저녁 늦은 시간 엄마한테 전화해서 데리러 와달라고 부탁을 하고 친구한테는 아무 말 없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그 친구는 무척 화가 나 있었고 다시는 저랑 놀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내가 집에 가고 싶으면 가는 거지 왜 화를 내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쟤랑 굳이 친하게 안 지내도 나는 친하게 지낼 친구가 많으니까 괜찮아 뭐 라고 생각하고 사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중학교에 올라와 다른 친구들과 지내면서 싸우고 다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오랜 시간 친구들로부터 쓴소리를 듣고 나서야 비로소 저는 제 성격이 십 점 만점에 십 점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친구들과 잘 지내기 위해 맞춰주고 생각하고 사과하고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그동안의 제 행동이 얼마나 이기적인 행동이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 친구에게 다시 찾아가 사과했습니다. 그때 나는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인지 몰랐어. 내가 부족한 게 참 많아. 내 사과를 받아줄래? 그 친구는 제 사과를 받아주었고 우린 다시 친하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를 항상 겸손하게 하는 뱃사공과 박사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한 박사가 어느 시골 마을에 갔는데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는 뱃사공을 보고 자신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뱃사공님, 철학이 뭔지 아시나요? 하고 질문했습니다. 아니요, 그게 무엇이죠? 철학을 모른다니, 그건 인생의 사분의 일이 죽은 것입니다.
뱃사공은 기분이 나빴지만 참았습니다. 그럼 천문학을 아시나요? 그건 또 뭐죠? 천문학을 모르면 인생의 사분의 이가 죽은 것입니다. 뱃사공은 이번에도 기분이 나빴지만 참았습니다. 혹시 문학을 아시나요? 아니요, 모릅니다. 문학을 모르는 것은 인생의 사분의 삼이 죽은 것입니다. 박사는 자랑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배가 바위에 부딪혀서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박사님, 수영할 줄 아시나요? 난 수영할 줄 모르는데 어쩌죠? 어쩌긴요. 박사님 인생의 사분의 사가 물로 들어가는 거죠. 결국 박사는 강물에 빠져 죽고 말았습니다. 박사는 자신의 부족함도 모르고 뱃사공 앞에서 우쭐했던 겁니다. 저는 제가 얼마나 부족한, 부족한 사람인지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옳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틀렸다고 생각했어요. 저에게 스스로 높은 점수를 주는 동안 점점 불만스러운 것이 많아지고 충고나 조언이 귀에 들어오지 않아 소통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호의를 베푸는 사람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저는 뱃사공과 박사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 점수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았어요. 제가 얼마나 저에게 후한 점수를 주고 있는지, 제가 얼마나 저의 부족함을 모르고 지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모르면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지 않게 되지요. 하지만 반대로 자신의 부족함을 알면 겸손해지고 충고나 조언을 듣고 배울 수 있는 게 많아집니다. 주변에 함께 하려는 사람도 많아지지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몇 점을 주시나요? 저처럼 십 점 만점에 십 점 하며 점수를 후하게 주고 계시진 않나요? 아니면 저 사람은 나보다 점수가 낮아 하며 무시하고 있진 않나요? 우리는 자신의 부족함을 모르고 우쭐했던 박사님처럼 되지는 말아야 할 것입니다. 십 점 만점에 십 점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부족한 일 점, 부족한 이 점을 발견한 사람은 훨씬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알면 겸손해지고 주변 사람들과 교류하며 더욱 많은 어, 배움을 얻을 수 있고 그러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테니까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